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LG엔솔 육조 원 규모 배터리 공급계약, 잭팟, 테슬라 공급 관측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 씨비에스 노컷뉴스 박성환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LG에너지솔루션은 오조 구천사백사십이억 원 규모의 리튬 인산철 LFP 배터리 공급 계약을 맺었다고 삼십 일 공시했습니다. 작년 매출 이십오조 육천백구십오억 원의 이십삼 점 이 퍼센트에 달하는 대규모 계약이자 LG에너지솔루션의 단일 계약 기준 최대 규모입니다. 상대는 테슬라로 알려졌지만 LG에너지솔루션은 비밀 차원에서 밝힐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이번 공시를 통해 해당 계약을 전날 맺었다고 하면서 계약 기간은 오는 이천이십칠 년 팔월 일일부터 이천삼십 년 칠월 삼십일일까지 삼 년이라고 밝혔습니다. 판매와 공급 지역은 해외입니다. 계약은 해당 공급 이외에도 고객과의 협의에 따라 총 계약 기간을 칠 년까지 연장하고 이에 해당하는 물량을 추가 공급할 수 있는 계약을 포함하고 있다고 하면서 계약 금액과 계약 기간 등의 조건은 추후 변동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계약 상대는 항상 비밀 유지 필요에 따라 유보 기한 종료 후 공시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업계에서는 에너지 저장장치 이에스에스용 LFP 배터리 계약으로 추정하고 있는데 상대는 테슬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테슬라는 지난 사월 일 분기 어닝콜에서 관세 영향으로 중국이 아닌 미국 내 기업으로 LFP 배터리 공급처를 찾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테슬라는 중국에서 LFP 배터리 셀을 공급받고 있기에 관세가 에너지 사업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크다고 하면서 중국 외 공급업체로부터 추가 공급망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글로벌 주요 배터리 업체 중 미국 내 이에스씨용 엘에프피 배터리의 대규모 양산 체제를 가동한 대표사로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 꼽힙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지난 삼월 테슬라, 애플 등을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는 글로벌 에너지 관리 업체, 업체 델타 일렉트로닉스와 주택용 이에스에스 배터리 계약을 체결하는 등 이에스씨 수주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엘지엔솔의 육조 원 규모의 배터리 공급 계약을 축하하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